한번 오세요. 아, 당랑권에서는, 당랑권에서는 통상 이 주먹만 쓰지 않습니다. 주먹 외에 여기에서 팔뚝, 팔꿈치에 이르는 여기까지. 여기의 거리를 단련합니다. 이걸 비라고 하죠. 어깨비가 여기까지가 어깨비인데, 주로 통상 그 접근전에서는 이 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여기 팔꿈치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외에도 여기 부딪히는 부분. 그래서 상대의 공격이란 다리라든지 어떤 강한 어떤 그 공격을 할 때도 반드시 이렇게 막을 때도 이쪽 부분이 강화가 돼 있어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여, 여기를 다, 단련하는 동작을 개비라고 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너무 붙었어요. 조금만. 자, 보세요. 자, 하나, 스톱. 자, 이렇게 할 때 지금 도복이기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이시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툭 펴져 있었다가는 어, 충격에 의해서 팔굽에 엘보 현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굽어져 있다. 아, 약간, 약간 굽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부위는 요거 손목 위에서 요 팔뚝 사이, 여기에 있는 살로 치는 게 아니고 뼈를 치는 겁니다. 일반인들은 뭐 살로 친다고 그러는데 뼈로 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자, 이 부위도 아까는 이 부위를 쳤다면 이 부위는 이렇게 돌려서 또 똑같은 부위를 치는 거죠. 이번에는 주먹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부분을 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첫, 첫 동작과 두 번째 동작에 부딪히는 부분이 같은 거죠. 셋. 자, 이번에는 여기 틀어진 거죠. 자, 이 동작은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해서 여기에 있는 뼈다귀를 단련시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사람을 상대로 하는 거고 가끔은 나무를 가지고도 하는데, 에, 당랑권 같은 경우에는 인체의 기혈이 이 그 어떤 영화에서 보지만 이 팔은 니, 니 살 아니냐 이런 영화가 있, 있지만 거기에서도 보이지만은 이런 손 같은 데를 확대를 해서 단련했다가는 내장을 다칠 수가 있으므로 이렇게 사람을 상대로 부드럽게 치면서 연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련한다는 게 있는 거죠. 어, 섣부르게 나무를 상대로 이렇게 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사람한테 쓸 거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자, 이때 이거를 칠 때 이 부분이 단련 목적이지만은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남을 때리듯이 어떻게 해야 되죠? 허리를 써야 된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허리를 써봅시다. 하나, 그렇죠. 이렇게 해서 몸을 이렇게 탁 틀어야 된다. 아, 둘, 그렇죠. 좀 더. 자, 이렇게. 이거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자, 쓰리. 그렇죠. 몸을 갖다가 치는 연습. 반드시 팔이 채 흔들듯이 손발만 날리는 게 아니고 몸으로 치는 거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예. 이런 개비 동작은 중국에서는 대부분 다른 유파에서도 단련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다만 개비의 그 단련법은 이 부분을 실제 무기로 쓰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몸을 틀어서 써야 된다. 요걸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네. 자, 이거를 개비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추송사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추송사대. 우선 여기서 이쪽을 향해서. 자, 자, 추송사대는, 아, 우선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제가 소번차 책에도 써놨지만은 추송사대는 철사장공의 기본공 중에 하나입니다. 예. 원래 이렇게 이 안에는 이제 콩이나 곡물 같은 경우를 이용해서 채우는데, 대부분 뭐 저도 어릴 때 있었지만은 샌드백 어쩌고 해가지고 모래 넣고 쳤다가 손에나 팔, 어깨에 신경 상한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손 끝에는 즉 우리가 수지침 이런 것도 발달돼 있듯이 환부 외에 손끝 이런 부분들이 다 인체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손 부분을 상하게 하는 단련법을 쓰는 거는 정말로 무식한 행동입니다. 음. 내 몸을 건강하게 하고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서 무공을 배운다는 사람들이 스스로 몸을 단련한다는 핑계하에 자기 몸을 먼저 망쳐버리는 그런 짓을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건 중국 무술에서는 그런 거를 되게 무식한 행동으로 치부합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입문하는 사람들부터 처음에 가벼운 콩자루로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이게 추송사대고 나중에는 이런 거 대신에 이제 다른 어떤 쇳덩어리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어, 한국에서는 저, 그 정도 수준 되는 고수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하면서 단련한다. 그럼 단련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 비주, 여기 부분은 뼈를 단련하기 위해서 개비를 단련했지만은, 그래야지 실전에서 여기를 주로 쓰는 초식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럼 손은 어디를 부위를 단련하는 게 좋겠냐? 일 번 보여드립니다. 일 번, 이 손바닥 부위를 단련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가운데 있는 노궁혈이 다치면 안 됩니다. 절대. 이것도 혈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원폭하게 한 상태에서 딱 내려치는 거죠. 약간 원폭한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칩니다. 그러면서 이 부위를, 손끝 부위를 강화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손끝 부위를 강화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이짓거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멍청해서 몸이 다치는 거죠. 자, 이렇게 단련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틀어서 이번에는 이렇게 탁 치고 들어서 내리면서, 예, 여기를 단련하는 거죠. 여기 여기를 단련하는 겁니다. 여기를 단련한다고 각목이나 깨고 있으면 안 됩니다. 각목은 톱으로 썰거나 도끼로 찍는 겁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들었으면 또 시계 방향으로 셋. 자, 이렇게 내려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장으로 치는 기술들이 있는데 뭐 이렇게 친다든가 할 때 이 손 등 전면으로 치거나 붕추에서 나가는 이 부분을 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단련이 안 돼 있으면 안 되겠죠. 대부분 권투는 여기를 사용하고 어, 다른 무술들도 거의 다 여기를 사용합니다. 여기야. 하지만은 당랑권은 주로 이런 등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음, 그런, 그런 거를 아시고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경우도 어, 이렇게 몸이 뻣뻣해서 탕, 탕, 탕. 아, 이런 거보다는 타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 둘, 셋. 이렇게 몸을 써줘야 되겠죠. 다시 한번 몸을 써보십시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허리를 돌려서 내려 찍듯이 치는 거죠. 하나, 둘, 셋. 자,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원래는 처음에 그 입문자들한테는 자, 하나, 이렇게 이마에서 올렸다가 내려치도록 합니다. 아직은 몸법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절대로 세게 처음부터 치면 안 됩니다. 몸으로 치는 거는 잊지 마세요. 둘, 셋. 다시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기 이 공법도 보면은 제가 언젠가 그 티비에 출연해서 친 적이 있지만은 실제로는 저렇게 안 하고 온몸으로 이렇게 세게 치면서 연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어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선 이게 추송사대를 통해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이제 설명이 끝났는데요. 먼저 당랑권에서는 중요한 게 여기 팔뚝 부분 다 뼈단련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두 번째는 여기, 여기, 여기라는 거. 그거를 단련하기 위해서 이런 기구를 썼다는 점. 나중에 이제 그 어떤 티비에서도 보셨겠지만 초태라고 해서 이런 정강이 부분. 당랑권에서 발차기는 거의 정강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무에타이나 이런 데서도 정강이를 많이 쓰죠. 예. 그래서 이런 정강이 부분을 주로 단련하는 게 초태라고 있는데, 초태는 지금 뭐 그 티비에 있으니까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우선 단련 부위를 단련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주된 포인트는 아, 이걸 팔로만 깔짝거리는 게 아니고 몸을 써서 움직이는 거구나. 이런 점을 아시면 되겠고요. 먼저 유연공 형태의 아까 몸 푸는 동작의 운동 포인트 잊지 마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